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따, 오늘 여기 익산은 날씨가 최고 온도가 이십사 도, 최저가 팔 도까지 떨어지거든요. 이럴 때는 다육이들이 이쁘게 물이 들잖아요. 근데 한낮 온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지금 여기가 하우스거든요. 여기 오십 퍼센트 차광막을 했어요. 근데도 여기 온도는 삼십육 도가 나가는 거 있죠. 아까 삼십칠 도까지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조금 일, 이 도 떨어졌죠. 이쪽이 제일 더운 것 같아. 이쪽은 또 이제 창 나왔던 자리 쪽은 삼십사 도까지 떨어지고, 또 이쪽 밑에 아이 있는 쪽은 이십팔 도까지 떨어지네요. 아, 이렇게 더운데 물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물이 좀 빨리 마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같이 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통통하게 물 오른 이 아이들하고 같이 물을 주다 보면은 쟤네들이 이렇게 더우니까, 날이 더워서 무름병이 올 수가 있거든요. 이 작은 아이들은 잎장이 통통하지 않고 말랑거리는 아이들은 저면을 살짝씩 해주려고 그래요. 너무 퐁당 담그지 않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작은 아이들은 했다가 여기 그늘에, 여기가 지금 그늘지거든요. 이쪽으로는 해가 뜨고 이 아이들을 여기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얘네들도 더위에, 더위도 이렇게 맞고 물도 먹고, 얘네들이 아 이렇게 땅땅한 거는 조금 더 있다가 더 있다가 줘야 될 것 같아. 오월 되면은, 오월 말쯤부터는 이제 아이들이 슬슬 물을 좀 줄여야 돼요. 이제 오, 다음 주부터 한 이십팔 도까지 올라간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저면을 조금씩 해주고, 이제 오래 놔두지는 않아야죠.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이제 밑에 물을 이렇게 좀 빼가지고 빼가지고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아. 좀 말랑거린 애들, 이런 애들 위주로 골라서 줘야지, 한꺼번에 다 줬다가는 애들 그냥 보내기 십상이에요. 그래서 고심하면서 골라가면서 이제 줘야 돼요.
좀 번거롭지요. 한꺼번에 쫙 줘버리면 얼마나 시원해요. 근데 그러질 못하잖아요. 날이 또 뜨거워지니까. 예, 오월부터 한여름 보낼 때까지는 이 수고로움이 얘네들한테는 주인의 사랑이고 정성이지요. 응? 이렇게 안 해주면 애들이 힘들어하니까 보내기는 싫고 단도리를 조금 해줘야지 얘네들도 건강하게 또 한여름을 보내겠지요. 뜨거운 햇빛 아래서 어떻게 할 거야. 아이고, 얘네들도 밖에 노숙하던 애 아인데 진짜 짱짱해졌어요. 이제 선풍기도 꺼내서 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랑을 주는데 안 이뻐지면 안 되겠죠? 큰아부는 또 그 봄에 많이 먹었잖아요. 물을 같이 같이 많이 먹어서 잎장이 너무 통통해. 그러면 또 이제 무름병 오면은 저희도 당혹스럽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월, 오월 말부터는 물 조심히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푹 담그는 것도 이번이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얘네들한테는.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부니까 물마름이 좋으니까 이 정도로 해주는데 유월 들어서면은 날이 더 뜨거워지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해줄 수도 없어요. 자, 이렇게 거즘 작은 아이들은 말랑말랑 잎장이 말랑거리는 아이들은 또 목대가 이렇게 얇거나 어, 잎이 얇은 애들은 어, 말랑, 잎장이 말랑거리지 않아도 좋거든요. 네, 지금 시작해서 이제 오월 말부터는 이제 잎장이 말랑거려도 살짝만 이렇게 풍덩 담그지 말고, 오늘은 잎장까지 다 안 담궜잖아요. 이제 화분, 화분 요만큼씩 해서 한 열 번 세고 그냥 꺼내든지 아니면 위에서 소주 한 컵씩 해가지고 유월부터는 이제 점차 단수가 조금씩 조금씩 물을 줄이는 방향으로 하시면 날이 뜨거우니까 어, 무름도 들어오고 아무래도 애들이 화분 속이 조금 덜 뜨겁겠죠. 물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나니까. 집에 갈 때도 좀 올려놓고 가면은 얘네들이 뜨거운 기가 좀 덜할 것 같아요. 어, 지금은 해가 뜨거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바닥에다 좀 그늘진 곳에다 이렇게 놔뒀다가 그렇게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즐거움 가득한 힐링되는 시간들 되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봬요. 안녕.